안녕하세요. LG트윈스 천성호입니다.
이영민입니다.
수능이 얼마 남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꼭 잘 봐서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랫동안 노력 많이 하셨을 텐데 그거에 대한 좀 보답을 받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LG 트윈스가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LG트윈스 박시원입니다. 수험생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수험생 여러분, LG트윈스 투수 유영민입니다. 제 수능이 얼마 안 남았는데요. 노력한 만큼 다 결과가 따라오기 때문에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수험생 여러분, LG트윈스 투수 박성진입니다. 어, 이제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좋은 컨디션으로 좋은 결과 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수험생 여러분, LG트윈스 박준성입니다. 어느덧 수능이 바로 눈앞에 다가왔는데 열심히 한 만큼 꼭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 LG트윈스가 우승한 것처럼 여러분들도 꼭 대박나세요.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LG트윈스 투수 김동현입니다. 수능이 얼마 안 남았는데 좋은 컨디션으로 최고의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LG트윈스 투수 권우준입니다. 남은 기간 동안 열심히 노력하시, 노력하셔가지고 수능 좋은 성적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LG트윈스 양우진입니다. 어느덧 수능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지금까지 하나의 목표를 갖고 달려온 만큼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수험생 여러분, LG트윈스 우명현입니다. 어느덧 수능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LG트윈스의 네 번째 우승과 함께 여러분의 수능도 대박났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네, 안녕하십니까, LG트윈스 포수 이주원입니다.
포수 강민기입니다.
포수 박준기입니다.
어, 이제 수능을 앞두고 계신데 수험생 여러분들 일 년 동안 잘 준비해왔던 거 긴장하지 마시고 하던 대로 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수험생 여러분들 파이팅 하시고요. 긴장하지 마시고 하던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험생 여러분들 좋은 일 있길 기도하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
음.
하나, 둘, 셋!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
종훈아 화이팅하고 꼭 원하는 데 갔으면 좋겠어.
친구야 화이팅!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
안녕하세요. LG트윈스 김현종입니다. 네, 수험생 여러분 수능 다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안녕하세요. LG트윈스 박건입니다. 수험생 여러분 수능 화이팅! 하다 보면 언젠간 성공할 거니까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G트윈스 송대현입니다. 수능 화이팅 하십시오.
안녕하세요. LG트윈스 최원영 선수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수험생 여러분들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LG트윈스 태훈입니다. 수험생 여러분 모두 화이팅 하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LG트윈스 배팅볼 투수 조부겸입니다.
불펜 선수 윤석환입니다.
네, 오늘 이천이십오 년 수능을 앞둔 모든 수험생분들 긴장하지 마시고 네, 끝까지 <laughs> 잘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LG트윈스 투수 성도윤입니다. 어, 수능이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준비하신 만큼 잘 보고 좋은 결과로 다들 가고 싶은 학교 갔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수험생 여러분. 어, LG트윈스 투수 김진수입니다. 정말 수능을 바라보면서 지난 삼 년간 정말 열심히 준비했을 텐데 또 저희가 올해 또 우승을 했기도 했고 좋은 기운 받아가시라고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안녕하십니까. LG트윈스 양호진입니다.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아, 한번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마지막에 살짝 절었다. 오케이. 계속해요. 뭘 이상한데 지금. 아, 지금, 어- 지금 어떤데? 써, 약간 햇빛 약간 이쪽으로. LG트윈스 네 번째 우승과 함께 수능 대박 나십시오. 아!
안녕하세요, 수험생 여러분. LG트윈스 우명현입니다. 어느덧 아, LG트윈스의 우승, LG트윈스의 네 번째 우승과 함께 수능 대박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LG트윈스 양호진입니다. 지금까지 하나의 목표를 달... 아. 안녕하십니까. LG트윈스 양호진입니다. LG트윈스의 네 번째 우승과 여러분들, 아, 뭐라 해야 되지 마지막이? 수능 대박나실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수능 화이팅! <laughs> 이거 아니야?
LG트윈스 박시원 기타 등등입니다.
박시원입니다 하고 안녕하세요, LG트윈스 박시원입니다. 수험생 아
이렇게 컷.
이렇게
오케이, 컷.
어, 이천이십오 년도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아, 다시 컷. 아, 네.
어, 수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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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능생? 수험생?
네, 정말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저도 재밌어가지고.
오야, 누구야?
짧아. 커피 내기.
뭐하냐?
너무 짧아. 얘 뭐해?
상훈아, 뭐해?
됐다. 짧아. 이거 쳐줘.
아.
제가 됐습니다.
좋은데? 어, 좋은데? 어, 좋은데? 좋은데? 어, 좋은데? 좋은데?
좋다. 야.
야.
동현이 형.
잘 먹겠습니다.